인사이트, 정현태 기자 등 화가 많은 캐릭터로 유명한 방송인 이경규의 반전 미담이 소개됐다. 지난달 삼십 일 방송된 에는 예능 대부 이경규가 출연했다. 이날 엠씨 이상민은 이경규에게 캐릭터처럼 평소 화를 많이 내는지 물었다. 이경규는 솔직히 화가 많다. 녹화 올 때도 왜 신발 벗고 돌싱포맨 하는지 화가 많이 났다라며 어떤 프로그램을 하든 간에 집에서 나갈 때 화가 난다. 무조건 화가 난다라고 답했다. 이에 이상민은 앵그리 이경규와는 다른 천사 이경규에 대한 제보가 있다고 말했다. 그는 트럭이 형님 차를 쳤는데 그냥 가라 했다더라 라고 전했다. 이경규는 가고 있는데 트럭이 쿵 박았다. 내려서 봤는데 기사 아저씨가 안절부절하고 있었다라고 일화를 소개했다. 그래서 이경규는 기사 아저씨를 그냥 용서해줬다고 밝혔다. 그는 당시 어떡할 거냐, 그냥 가라라고 화를 내기는 했다며 매운맛 천사였음을 드러냈다. 엠씨 탁재훈은 보통 절차를 받거나 보험에 전화하지 않냐라고 묻자 이경규는 그런 거 없이 기사 아저씨를 그냥 돌려보냈다고 말해 감동을 자아냈다. 이를 듣던 엠씨 임원희는 영화 홍보를 위해 에스비에스 퀴즈 육감 대결에 나갔을 때 긴장해 있었는데 이경규가 직접 와서 원희씨 영화 다 봤다라고 말해줘 힘이 났다고 회상했다. 이경규는 내 프로그램을 위해 자신감 심어주고 빼먹는 거다라고 너스레를 떨어 웃음을 자아냈다. 관련 영상은 일 분 칠 초부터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이버티비 신발 벗고 돌싱포맨.